사람 우리가 도착한 첫날에 본그 사람 아니야? <laughs> 다 미쳤어. 다 꺼져버려. 우리는 영원히 깨어나지 않을 거야. 하지만 난 들리지 않았어. 내 보물은 무적이라고. 보물? 뭘 말하는 거지? 기적을 만드는 기계는 불가능한 게 아니야. <웃음> <웃음> 저 장치를 말하는 것 같은데? 인사 불성이 따로 없군. <laughs> 아, 정말 지독한 술 냄새군요. 아가씨, 제가 날개로 냄새를 날려드리겠습니다. 좋은 생각이야. 나도 좀 부탁해? 물론이죠. 주변을 다 둘러봤는데, 다른 사람은 없어. 이상하지 않아? 우인다는 조직인데, 여긴 저 사람밖에 없잖아. 게다가 저번엔 저 사람도 없었고. 심지어 저번에 봤던 그 뚱뚱한 남자도 안 보여. 분명 다른 곳에 숨어 있을 거야. 이유는. 저 사람에게 물어봐야겠지. 근데 저렇게 만취했는데 조금 기다려야 하지 않을까? 응징의 샘물을 내리겠노라. 물을 뿌리자고 하십니다. 좋은 생각이야.

후회되지? <laughs> 내 연구를 부정하고 날 강제로 날 강제로 무인도로 보내서 실험을 하게 만들다니 봄을 내 봄을! <laughs> 갑자기 왜 우는 거야? 억울한 일이 많았나 봐. <laughs> 나와. 내 발명품을 무시하다니 너, 너희들은 미래의 승사를 전혀 모르는군. 나의 발명 말이 세상을 지배할 수 있지? <laughs> 바보 멍청한 녀석! 너 흩듯 내리지 마. 이제 실험실 폭발 안 시킬게. 미안해 고의가 아니었어. 안 되겠어. 이 사람 정신이 오락가락해서 대화가 전혀 안 통하잖아. 첫 날에 봤을 때만 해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그 뒤로 또 충격을 받아서 완전히 정신이 나간 모양이야. <laughs> 내 원고 원고 그것만이 나살 수. <laughs> 원고? 그게 어디 있지? 화내지 마! 화내지 말아줘! 피슬! <laughs> 겁주지 마! 흥? 그럼! 내가 해볼게! 저기, 여기 좀 봐줘! 원고를 어디에 숨겼는지 알려줄 수 있을까? <laughs> 저, 저리 비켜. 이럴 수가. 완전히 자기만의 세상에 빠져 있어. 내가 해 볼게. 실례할게. 내가 <laughs> 드디어 다시 작동하는 것 같아. 원고를 어디 숨겼는지 알려줄 수 있을까? 원고, 원고는 저기 있는 돌품 사이에 있어. 말했다. <laughs> 다행이야. 안 그랬으면 귀에 루아큰노를 쏴주려고 했거든. 가자 저 사람을 제압하기 전에 한참을 고민하던데 에이, 정말 착하다니까 원고가 근처에 돌틈 사이에 있는 것 같으니 원고부터 찾아보자. 문제 해결의 핵심을 찾으셨군요. 축하드립니다. 어디보자. 음. 역시, 이 지가 모이타하는 장치는 사람의 뇌에 영향을 끼치나봐. 이걸 만든 사람은 저 연구원이고, 이름은 페르시코프인 것 같아. 원고 내용을 보면, 5인단 상위층은 페르시코프의 연구를 지지하지 않았고, 그가 잘못된 길을 택했다고 생각한 모양이야. 하지만 페르시코프는 완성한 장치를 실전에 투입하려고 고집을 부렸고, 인맥을 동원해서 장치를 여러 부품으로 분해한 다음 조금씩 무인도로 옮긴 거야. 우와, 이 섬을 찾아내다니! 역시 우인단의 정보망은 무시할 수 없구나. 페르시코프는 자신의 고집대로 이곳에서 실험을 했어. 실험에 참여한 인원들은 대부분 우인단 말단 병사들이었고 다들 위험인지 동의서에 서명한 것 같아. 이 장치가 정말 우인단에게 이득을 줄수 있었다고 믿었나봐. 장치의 원리가 어떻게 돼? 그건 최상급 기밀일 거야. 원고에는 자세히 쓰여 있지 않아. 하지만 페르시코프는 이 장치를 어떤 신의 권능을 모방해서 만들었다고 했어. 그러니까 어떤 신의 권능이 이 꿈과 연관이 있다는 거지. 게다가 우인단이 이에 관한 연구를 진행했고. 맞아. 아니면 신의 권능을 모방하지 못했을 테지. 아무튼 페르시코프의 실험 과정은 순조롭지 못했어. 장치를 가동한 지 얼마 안 돼서 고장이 나는 바람에 수리하려고 했지만 아무런 기술이 없던 우인단 병사가 장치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었어. 가장 중요한 수정코어조차 튕겨나가서 어디로 갔는지 못 찾았다고 해. 수리가 얼마나 중요한 작업인지 보여주는군요. 모든 능력에 따라 해야 하죠. 페르시코프가 과학에 미친 사람이긴 하지만 부하한테 무슨 일 생기는 건 원치 않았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자신도 제정신이 아니게 될걸 알았던 거야. 급한 마음에 페르시코프는 혼자서 수정코어를 찾아 나섰지만 연구원인 그는 체력이 약해서 결국 포기할 수밖에 없었지. 그리고 그는 정신이 나가 사라져버린 병사들을 찾아서 그들을 숨겨준 동굴로 데려가려고 노력했어. 우리가 섬에 도착한 날이 그때쯤이었던 거지. 페르시코프가 건장한 우인단 병사 한 명을 데리고 있었잖아? 맞아. 페르시코프는 엄청난 노력 끝에 병사들을 동굴에 모았고 그들을 깨우려고 시도했어. 음악? 시 등등을 이용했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어. 우리가 이곳에 온 적이 있지만, 그날은 아무도 없었잖아. 그러면, 그때 페르시코프가 모든 사람을 동굴로 불렀던 거네? 맞아. 마지막 몇 페이지에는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하나씩 있었어. 좋은 소식은, 페르시코프가 미쳐버린 병사들에게 정보를 조금씩 알아내서 수정 코어가 어디 있는지 알아냈다는 거고, 나쁜 소식은 페르시코프가 그들을 끝내 깨우지 못했다는 거야. 자신도 장치의 영향을 받아 광기에 빠졌고, 원고의 마지막 페이지에는 낙서만 가득해. "보아하니, 이 일을 해결하는 건또 나와 가신들의 몫이겠군." 원고의 지도가 그려져 있는데, 아마 수정코어의 위치를 그린 것 같아. <laughs> 어쩔 수 없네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수정코어를 찾아보자. 이게 원고에서 말한 그 수정 코어겠지? 야? 직감이와 곧 흥미로운 일이 일어날 거야. 어서 수정코어를 장치에 넣자. 다 넣었어. 뭐나, 이제 된 거겠지? 아마도 원고에는 그렇게 적혀있거든. 조금만 기다려보자. 정상적으로 작동했으면 좋겠네. 고쳐졌잖아? 어, 왜? 근데, 페르스코프님은 저기 누워 계신걸요? 저 장치는 우리가 고쳤어! 우리에게 고마워하라고이 일들이 아니었으면, 정말 완벽한 휴가를 보냈을 텐데. <laughs> 어서 본 황녀와 가신들에게 사과하지 못할까! 어, 어 아니, 인다. 나... 나 먼저 갈게. 자, 잠깐만요. 절 버리고 가면 어떡합니까? 페르시코프님이 저기 계시는데, 어서 구해야죠. <laughs> 저두 사람은 정신이 멀쩡한가 보네. 장치는 고쳐진 것 같아. <laughs> 잘됐다. 그럼 여기 있지 말고 우리 야영지로 돌아가서 남은 휴가를 즐기자. 근데 우리들의 야영지이기도 한 느낌이 들어 임시 거처처럼 말이야 히히 그곳을 유야정토와 도도왕국의 대사관으로 불러야 할것 같군요 뭐 싫어 발음하기 어렵잖아 난 외우기 쉬운 이름이 좋아 가자+ 가자 어서 집으로 돌아가자고. 집에 와서 마음껏 먹고 누워서 편하게 쉬었더니 이제야 좀살것 같아. 어! <laughs> 유여정태의 대접이 마음에 드는가? 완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드신다니 다행이군요. 아가씨께서 여러분을 초대하신 것은 저희 신성왕국의 강림을 보여드리기 위함이기도 하지만 여러분이 편하게... 여름을 즐기시도록 하기 위함이기도 합니다. 좋은데? 난 이곳이 아주 마음에 들어. 이번엔 정말 잘온것 같아. 이곳은 영원한 나군이 될지어다. 다음에도 여러분과 같이 놀러 가고 싶으시다는 뜻입니다. 당연하지. 시간이 있으면 미월의 날 찾아와. 내가 구경 시켜줄게. 맞다! 내 친구가 리월에서 제일 맛있는 식당을 운영하고 있어. 너희도 분명 좋아할 거야! 연극을 보고 싶으면 웅근을 찾아가도 돼. 착하고 재밌는 친구들을 사귀는 것도 좋아해서 연극에 대해 이야기하면 말이 잘 통할 거야. 응? 신염강이 그렇게 강력 추천하니? 슬기 튀지는군! 여행자, 좋은 생각이 났어. 이나즈마의 제비꽃 열매 구이라는 간식이 있는데 생선이랑 같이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 오늘 저녁에 과일이랑 해산물을 같이 구워보는 건 어때? 이나즈마에서 먹은 거야? 흐흐, <laughs> 좋았겠네. 나도 너처럼 이곳저곳을 여행하면서 친구들을 많이 사귈 거야. 그랬으면 좋겠네. 다들 여기 있었구나. 문제를 하나 발견했어. 장치를 고쳤지만, 봐. 섬들에 있는 환각비경은 계속 남아있어. 나도 느꼈어. 환각비경이 나타나는데 시간이 걸렸으니까, 사라지는데도 시간이 필요한 것 아닐까? 응, 음, 그럴 가능성도 있지. 나잖아 수전반이 완전히 복구돼서 이제 쓸수 있겠어. 방금 점괘 결과도 이상할 건 없었고 다만 점괘 결과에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좀 있었어. 정체불명의 힘이 주변에서 우리를 주시하고 있는 것 같아. 장치 때문에 그런 건가? 아니면 페르시코프 때문에? 미안하지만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 이 힘이 아직까진 우리에게 공격성이나 악의가 없는 것만 알수 있어. 어, 이제 방해 없이 남은 휴가를 즐길 수 있지만, 섬을 떠나기 전까지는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나도 매일 점게를 확인할게. 피슬에게 호위병이 되겠다고 약속했으니 나도 도와줄게. 좋아, 부탁해. 휴, 다들 너무 안일해서 탈이야. 이번 일은 내가 더 신경 써야지. 응응, 응, 오케이. 서리한테 연락하려는 거지? 오라라, 드디어 연락했구나. 너무 즐겁게 노느라 날 까먹은 줄 알았잖아. 아, 그런 게 아니야. 각설이, 우리 진짜 이상한 일을 겪었어. 이상한 장치? 게다가 신의 능력을 모방할 수 있다고? 허허허! <laughs> 우인단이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니 대단한 상상력이네! 말투를 보니까 이 일에 대해 전혀 모르나 보네. 난 술집에서 노래하는 음유 시인일 뿐인걸. 그런 걸알 리가 없지. 이 녀석 또 시작이야. 일단 그것보다, 여행자 페이몬, 이번 여행 재미있었어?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신기한 것들도 보고, 엄청 좋았어. <laughs> 다행이네. 여행의 의미는 마음을 기록하는 데 있거든. 잊지 못할 경험을 한 것만으로 이번 여행은 의미 있는 거야. 그 신비한 목소리가 누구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런 피해 없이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게 했잖아. 이렇게 보면 좋은 의도를 가진 사람일 거야. 앨리스 씨가 발명한 통신장치를 끊을 정도면 충분히 너희를 공격할 수도 있었겠지. 음, 각소리 말도 맞는 것 같아. <laughs> 안심했으면 다행이고. 마음껏 놀다 와. 돌아오면 섬에서 봤던 환각 비경에 대해 자세하게 들려줘. 그 아름다운 기억을 모두 가사로 기록하고 싶어. 그러면 여름마다 생각나는 음악이 될 거야. 그럼 돌아오기만을 기다릴게. 즐거운 휴가 보내. 각설이가 괜찮다고 하면 괜찮은 거겠지? 아무리 각설이어도 신은 신이잖아. 믿어보자. 다들 우리 기다리겠다. 어서 돌아가자. 히히, <laughs> 피슬이 꽃게 잡으러 간다고 했는데 나도 가야지. 이번 사건을 해결해서 만족하니? 걱정 마, 난널 해치지 않아. 날 가끔씩 이 바다를 지나는 새라고 생각해줘. 멀리서 널 지켜보고 있지. 우연이지만 이곳에 나와 관련된 힘이 있다니. 궁금해서 바닷가에 잠시 내려앉아 이 섬을 몰래 지켜보고 있었어. 정말 재미있네. 바쁜 업무 중에도 섬에 온 사람들 입가에는 미소가 떠나지를 않았어. 나중에 온 너희들은 말할 것도 없고, 빛나는 꿈의 세계와 아름다운 의지를 가지고 왔잖아. 너희의 꿈은 해수면 위의 거품처럼 맑고 약해, 아름다운 거품일수록 궁금한 법이지? 난 멀리 못 나가서 너희처럼 자유로운 사람들이 정말 부러워. 그래서 너희를 위해 설계해 봤는데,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 말했잖아 난 목적이 없는 작은 새일 뿐이라고 너희의 희로애락을 감상하기 위해 여기 남아있는 거야 넌 특별한 사람이야 남다른 색을 뿜어내거든 너무 궁금해서 이런 방식으로 너와 소통하는 거야 내 이름은 너무 궁금해하지 마 언젠가 다른 곳에서 만날지도 모르니까 때가 되면 날 알아볼 수 있을 거야. <laughs> 야! 뭐하고 있어? 어서 가자!